안녕하세요. 피할 수 없는 운명 시간입니다. 피할 수 없는 운명 시간에는 사주를 깊이 들여다보면 그 속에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보입니다. 자, 오늘은 어떤 피할 수 없는 운명을 들여다볼지 사연을 먼저 들어보시겠습니다. 어느 날 연세가 지긋하신 남자분께서 이산화를 잡으러 오셨답니다. 저는 그분께 아주 좋은 이산화를 잡아드리고 상담을 마치려다가 그분 사주 속에 들어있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보여 그분께 한 말씀 드립니다. 선생님은 예전에 공부를 아주 잘하셨겠네요. 그런데 그 공부벌에 비해서 높은 직책, 좋은 직업을 갖지 못하는 운명을 타고나셨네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그분께서 말씀하십니다. 맞습니다, 선생님. 그게 사주 속에 들어있었군요. 저는 학교 다닐 때 공부를 꽤 잘했습니다. 유학을 보내준다는 얘기까지 들을 정도요. 그런데 사회에 나와서 여러 가지 좋은 직업에 시험을 봤지만 매번 낙방을 했습니다. 공무원에도 제가 높은 직책에 도전하면 합격을 할 수 있다 해서 높은 직책으로 도전을 했지만 매번 낙방을 했습니다. 나이가 들어 할 수 없이 낮은 직급, 낮은 공무원을 선택을 해서 겨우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단 공무원으로 정년퇴직을 했고요. 항상 지금까지 내가 이 학문을 가지고 낮은 직책에 공무원을 했는지 의문이었는데 선생님께서 그 운명을 말씀해 주시군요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잘 들어보셨죠? 자, 학교 다닐 때 엄청난 공부를 해서 누구나 다 높은 직책에 직급으로 올라갈 수 있는 또는 교수도 될 수 있는 실력이라고 누구나 인정이 있는데 그 실력에 비해서 직업을 제대로 찾지 못하고 높은 직책도 찾지 못했던 인생을 살았다는 얘기죠. 어떻게 해서 그런 운명이 됐는지 사주팔자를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팔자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피할 수 없는 운명을 들여다볼 사주가 되겠습니다. 무자년, 경신월, 임오일, 신해시에 태어나신 분 사주입니다. 이 사주가 학교 다닐 때 공부는 엄청 잘해서 누구나 다 높은 직책 아니면 교수를 할 수 있는 실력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정작 본인은 말단 공무원으로 생활을 마쳐야 했던 인생이 됐습니다. 무엇이 잘못해서 그랬는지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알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요.
일간의 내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일간의 힘을 빼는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임수 큰 물로 태어났네요. 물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물이나 물을 생해주는 인성인 쇠가 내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물부터 찾아볼까요? 물은 연지의 자수 작은 물, 시지의 해수 큰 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로 없고 지장간, 월지, 신금 안의 임수가 암장되네요. 다음에 물을 생해주는 인성인 쇠를 찾아보자고요. 쇠는 월간의 경금 큰 쇠, 월지의 신금 큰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에 천간에 있는 신금이 있고요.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내편은 자수, 작은 물, 해수 큰 물, 경금, 신금, 큰 쇠, 천간에 있는 신금, 작은 쇠까지 내편의 세력이 상당한 사주팔자라 팔자가 강해질 가능성이 많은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뭔가요? 일간의 힘을 뺀 후에 식상 일간이 생하면서 힘받고, 재성 일간이 극하면서 힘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가 상대편 오행이 되겠습니다. 식상은 물이 생해진 오행 나무, 재성은 물이 극한 오행 불, 관성은 물을 극한 오행 흙이 되겠습니다. 먼저 식상인 나무부터 찾아볼까요? 나무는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지장간, 시지, 해수안의 간목, 큰 나무가 암장되어 있네요. 다음에 재성인 불을 찾아보자고요. 불은 일지의 오와 작은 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다음에 관성인 흙을 찾아보자고요. 흙은 연간에 무토 큰 흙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월지 신금안의 무토, 일지 오안의 기토, 시지 해수안의 무토가 암장되어 있네요. 자, 그러면 나와 있는 상대편은 무토, 큰 흙, 오와 작은 불뿐이다 보니까 사주가 강해졌네요. 신강한 사주팔자가 됐네요. 좀 더 깊이 들어보자고요. 자, 무토 있죠? 무토는 물을 극한 오행으로 가장 부담스러운 존재가 되죠. 큰 흙이 큰 물을 막아버리는 부담스러운 존재인데 무토가 물을 막고 있나요? 물을 막으면 상당히 부담스러운데 물을 막지 않고 경금신금을 생하네요. 그리고 경금신금은 나를 생하고, 즉 토생금, 금생수, 관인상생으로 무토는 내 편이 돼버렸네요. 그러니 상대편이라고는 오와 하나뿐이다 보니까 아주 신강하고 최강사주라 해도 할 말이 없겠죠. 나머지 뭐 지장간에 있는 흙들이야, 그리고 나무들, 있지만은 금생수 받은 물기운에 의해서 전부 나무는 썩고 있고, 그 다음에 지장간에 있는 무토, 흙들은 흙탕물이 돼버리는 그런 형국의 사주팔자입니다. 그러니 사주와 관인상생을 해서 매우 신강해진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나와 있는 상대편이라고는 오화 하나뿐이니까요. 오화도 임수, 해수에 의해서 거의 꺼졌죠. 그러니 최강사주라 해도 할 말이 없습니다. 이 흙은 관인상생으로 내편됐고요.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그런 사주팔자가 됐고, 자, 그럼 용신은 뭘까요? 많이 먹었으면 설을 해야 되는데 설을 해줄게 해수 안에 갑목밖에 없네요. 오화로 조로 잡아줘야 되지만 거의 임수 해수에 의해서 꺼져버렸죠. 그래서 할 수 없이 해수 안에 갑목으로 잡았지만 갑목은 거의 썩었죠. 용신이 힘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용신은 갑목이지만 갑목의 힘이 강한 물에 의해서, 금생수 받은 물에 의해서 썩어가고 있다는 얘기죠. 분복도 되고, 그런 사주팔자가 되고, 이 신은 운에서 나무, 큰 나무, 인목이나 갑목을 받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야 많이 먹었으면 토생금, 금생수, 수생목으로 해서 많이 먹었으면 설을 해주고 통관도 될 수 있는 오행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신은 큰 나무를 받으면 좋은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이분이 젊었을 때, 어렸을 때 공부를 상당히 잘해서 이분 실력이면은 어떤 관직도 찬다고 얘기를 들을 정도로 공부를 잘했다는 얘기죠. 자, 어떤 면에서 공부를 잘했나요? 일단 사주가 신강하죠. 최강사주라는 얘기죠. 사주가 강해야 공부에도 유리하죠. 남한테 지키시라고 경쟁 좋아하고 1등이라도 떨어지면 코를 씩씩 불며 밤잠 안 자는 도끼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주가 강해서 공부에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관인상생이 돼 있죠. 토생금 금생수로. 그래서 관인상생으로 학문빨이 또 있고, 해수가 뭔가요? 녹이죠. 녹은 학문빨이 좋고 나래에 녹복을 먹을 수 있는 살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건록도 있고, 학문빨이 대단하죠. 강한 사주, 관인상생, 건록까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 공부를 꽤 잘했다는 얘기죠. 공부를 잘했으면 어느 정도 관빨을 가지고 갈 수 있는 사주가 되는데 이 사주는 그렇지 못했다는 얘기죠. 왜 그랬을까요? 바로 관인상생으로 많이 먹었으면은, 그러면 그 다음에 녹으로 인해서 많이 먹었으면은 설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죠. 즉 내 공부성, 내 학문성을 가지고 써먹어야 된다는 얘기죠. 즉 나무가 약하다는 얘기예요.
사주에 갑목이나 인목 큰 나무로서 설만 잘해주고 통관만 잘해줬으면 이 학문빨로 높은 직책, 교수 이런 쪽으로 갈 수 있었는데 나무가 많이 먹었으면 설을 못하고 있다는 얘기죠. 해중에 갑목이 있다지만 썩고 그 다음에 부목이 됐다는 얘기죠. 그래서 안 되고, 그래서 나무의 설기가 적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학문빨이라든가 이런 공부성에 비해서 높은 직책에 못 올라갔다는 얘기죠. 항상 사주를 볼 때 관인상생 사주가 강한 것도 좋지만 이렇게 많이 먹었으면 설을 해줘야 되는 기운이 없으면은 막힌다는 얘기죠. 그래서 운기가 갑목이나 인목 운기 때 시험도 합격할 수 있고 높은 직책에 올라갈 수 있는데 그런 운기를 못 만났다는 얘기죠. 35살 이전까지는 전부 물기운으로 와버렸죠. 그래서 자기 본인의 이 학문성에 비해서 높은 직책 못 가고 높은 직책에 시험을 봤지만은 계속 낙방을 했고 할 수 없이 더 늦기 전에 말단 공무원으로는 합격을 했습니다. 합격을 하고 말단 공무원 생활을 했는데 이 좋은 학문빨에 비해서 말단 공무원은 레벨이 낮죠. 그래서 학문빨에 비해서 자기 간직을 제대로 가져가지 못한 사주가 이런 사주입니다. 잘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이렇게 실전에서 관인상생이라든가 녹 이렇게 학문성이 좋지만은 운에서나 아니면은 이렇게 사주 자체에서 식상으로 설기를 못 해주면은 통관이 안 되기 때문에 삶에 막힘이 많고 내가 가지고 있는 학문빨을 펼치지를 못한다는 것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사주를 보고 상당한 학문빨을 갖고 있는데 학문빨에 비해서 좋은 간직을 가지지 못했겠군요 하고 말씀드린 게 운기로나 아니면은 사주팔자에 나무가 너무 약해서 이 학문빨을 펼치지 못했던 그런 운명을 제가 말씀드렸다는 얘기죠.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네요. 자, 오늘은 여러분과 같이 본인이 가지고 있는 큰 학문성에 비해서 높은 직책에 올라가지 못했던 운명을 타고나신 분 사주를 보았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